상황이라서 그런 것 같고요. 김용현 장관님은 지금 사 번 법정 사백이십사 호에서 지금 재판, 어, 하고 계십니다. 오늘 증인이 누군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좀 이따가 들어가 볼까 합니다. 김용현 장관님도 아주 중요하니까요. 김용현 장관님은 이월 초까지 계속 재판이 있으시더라고요. 이놈들이 윤카는 일월 십팔 일 되기 전에 십육 일 날 지금 선고한다고 저 난리를 하고 있는데 너무 안타깝습니다. 오늘은 이 외환죄에 소속된 이적죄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북한에서 수천 개의 경비행체에 해당 예, 수천 번을 보냈기 때문에 그것은 경비행체를 보낸 죄에 해당합니다. 우리나라가 어떻게 나오는가 반응을 보려고 하는 아주 괘씸한 행위입니다. 김용현 장관님이 고민 고민하다가 예, 미군에 의뢰해서 드론을 띄웠는데 그 드론이 가다가 떨어졌고 그것을 김정은에게 위협했다고 저렇게 이적죄라고 하는데 오늘 제가 저는 기각될 줄 믿습니다. 그런 죄가 어디 있습니까? 이놈들이 지금 서부지법에 팔, 구십 명 되는 불법으로 그 청년들을 지금 선고를 내렸고 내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밖에 주차했던 청년들까지도요. 그런데 다시 서부지법에 관계된 사람들을 더 잡아들이라고 다시 무슨 특검 비슷한 뭘 또 꾸미려고 계략을 꾸미냐 봅니다. 아주 악한 놈들입니다. 저는 어저께 자유대학의 발언을 들으면서 제가 심재용에 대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대체 외국 생활을 얼마큼 했으며 그렇게 거들먹거리고 까불고 주제를 모르고 설쳐대는지 제가 한번 알아봤는데 걔가 구십팔 년생이더라고요. 천구백구십팔 년생. 그러니까 이십 대죠. 이십 대. 박준영이 지금 보니까 한국 나이로 이십오 세더라고요. 그러니까 박준영 이십오 세이고 심재용이 구십팔 년생이니까 어, 박준형보다 저 생각에 두세 살 정도 많은 것 같은데요. 한 세 살 모르겠고. 어, 심, 제가 심재용의 집안을 보려고 그런 게 아니라 저는 틀림없이 김준영이나 김준이나 이사야 그 뒤에서 분명히 난 저는 심재용이 조종하고 있다고 느낍니다. 형으로서 또 그의 또 성격이 어, 아주 어릴 때 부모님하고 이혼했더라고요. 아버지 슬하에 자라지 못한 것은 안타깝지만 어릴 때부터 사회에 대한 약간 싫은 사람에 대해서 사회에 대해서 아주 좀 음, 강한 반발을 갖게 되죠. 그러면 자연히. 그래서 어릴 때 아주 어릴 때 이혼했는가 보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영향을 받으면서 이렇게 자랐다고 하던데 어 이제 한국에 있는 대학교를 실패하고 어 영국에 있는 뭐 실패하고 일이 잘 안 됐겠죠. 안 됐으니까 영국의 커리지. 커리지가 미국도 그렇지만 커리지는 이제 한국의 전문대학이죠. 커리지는 보통 시험을 치지 않고 그냥 서류 전형으로 보통 들어가요. 커리지 전문대. 거기에 이천이십일 년인가 언젠가부터 <laughs> 확실히 모르겠는데 있었다고 하는데 어, 대학교 갈 때 경제가 여의치 않아 가지고 어, 그렇게 몇십 년 떨어져 있던 아버지를 아버지하고 컨택해가지고 음, 뭐 등록금을 어떻게 등록금을 어떻게 했나 봐요. 그래갖고 등록금을 얻어가지고 대학을 갔다고 합니다. 음. 어, 그리고 이제 박준형에 대해서 잘 아시죠? 박준형은 예, 아버지가 엠비씨 기자였고 엄마는 문화일보 기자였고 어, 자기 엄마가 문재인 시절 때 활동을 많이 한 사람인 거 아시죠?
문재인 시절 때 원래 없었던 그런 부서를 만들었어요. 미디어 센터장이라고. 그 미디어 센터장이라는 건 국민청원 아시죠? 국회. 국민청원을 하게 되면 그 국민청원에 대해서 관리하는 그런 부서예요. 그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생각하느냐 아니면 사람들이 어떤 걸 관리하느냐. 청와대 국민청원 아시죠? 어? 변호사 특검들이 나오면 다 끝났는가 보네. 어? 김용현 장관님 특검들이 나가네. 헉, 들어가려고 했더니 다 끝났구나. 다 끝났나 봐요. 여기가 지금 사 번 법정이거든요. 그렇구나. 그게 문재인 그때 이제 자기 엄마가 정혜승이라는 사람인데요. 아까도 말했지만 문화일보 기자로 들어갔었고 조국하고 아주 친한 사이였다고 합니다. 이제 이 자기 엄마 정혜승은, 박준영 엄마는 페미니즘, 페미니즘에 가까운 사람이었다고 하고, 문재인한테, 물론 좌파죠. 문재인한테 어, 어, 컨택되기 전에는 카카오 부사장이었다고 합니다. 물론 그 전에 뭐 여러 가지를 많이 했는데, 어, 카카오 부사장 하기 전에는 다음, 다음 아시죠? 네이버 같은 다음에서 일했고, 그 다음에 카카오 부사장으로 있다가 미디어 센터장으로 가게 되고, 이거는 이제 신설이에요, 신설. 신설하고 하다가 이제 그 다음에는 이름이 미디어 센터장 하다가 그 다음 연도는 개설을 해서 디지털 소통 센터장으로 또 일했습니다. 이제 자기 아버지 같은 경우는, 박준영 아버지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얼마나 좌파에서 힘들게 계신 거 알죠? 이천십칠 년도에 어, 자기 아버지가 보도국 취재센터장 부국장을 하게 되었고 이천십팔 년도는 보도국장, 그 다음에 이제 대표이사 사장에 취임하죠. 삼 년 동안 했습니다. 자기 아버지는 전 엠비씨 사장입니다. 지금은 다른 사람이에요. 어, 제가 생각에 자기 아버지는 서울대 나오셨잖아요. 엄마가 보니까 연세, 박준영은 연세대 화학공학과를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심재용 걔는 한국의 대학도 못 갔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불우한 가정에 아주 어릴 때 이혼하고 부모 아버지는 다른 여자하고 살았는지 아예 어, 없이 몇십 년을 살았더라고요. 그 걔를 뭐 꼭 비판하려기보다도 남자들에 대한 큰 불신이에요. 그래서 아 그리고 또 박준영은 엄마가 집에서 돌보지 않고 사회생활을 하시는 분이거든요. 지금도. 지금도 보면은 뭘 하고 있냐면 그러니까 그걸 뭐라고 해야 되죠? 애들이 문제가 많은 가정이다. 저걸 영적으로 봐야지 쟤들이 하는 말만 본다고 하면은 안 되고 영적으로 아주 문제가 있는 어둠에 잡혀있는 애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은 대통령이 어디서 하시는지 나와 있지 않고 김용현 장관님은 금방 재판 마쳤습니다. 저는 이제 밖으로 나가겠습니다. 예, 나중에 뵐게요.